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코치 골골어입니다. 오늘은 장내가스에 대한 영상으로 왔어요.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장내가스에 대한 정보 알아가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에게 응원해주세요. 가스가 자주 차고 방귀가 많고 배가 빵빵하게 부풀어 오른다면 단순한 소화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당신의 장에서 발생하는 지속적인 부패 반응이며 이를 방치하면 만성염증, 흡수장애, 장누수증후군, 심지어 암 전단계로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냥 가스 찬다고 생각했던 분들에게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세요. 중간에 나가면 진짜 중요한 경고를 놓치게 됩니다. 증상 체크리스트. 다음 중 해당하는 게 있다면 당신의 장내가스는 이미 위험 수준입니다. 1. 하루 5번 이상 방귀가 나옴. 2. 특별히 먹은 게 없는데도 배가 부풀고 답답함. 3. 트림이 자주 나오고 속이 미식거림. 4. 아침 공복에도 장이 더부룩함. 누워서 자려고 하면 꾸르륵 소리와 팽만감. 단 한 개라도 해당된다면 장내 유해균 증식과 발효 폭발이 진행 중입니다. 장내가스의 진짜 원인. 과민성 대장증후군 IBS. 장이 스트레스에 과민하게 반응. 장 운동 비정상, 가스 생성 폭주. 긴장만 해도 가스가 배에 차는 느낌. 실제로 장 근육이 불규칙하게 수축하면서 공기가 쌓임. 유익균 감소엔 유해균 폭주. 장내 환경이 망가진 대표적인 증거는 가스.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썩을 때 생성되는 황화수소 악취 방귀의 주범. 이 가스는 단순 냄새가 아니라 신경 독소 역할까지 함. 음식 민감증, 유당불내증, 글루텐 민감증이 있어도 방치하면 안 돼요. 우유 한 잔, 빵 한 조각이 장에서 폭발하는 이유. 소화불량 발효가스. 공기 삼키는 습관. 빨리 먹기, 껌 씹기, 탄산음료. 공기 섭취 발효가스 이중가스. 방치 시 벌어지는 끔찍한 결과. 장누수 증후군. 장벽이 벌어지며 미소단백질과 독소가 혈관으로 유입. 결과 전신염증, 피부 트러블, 두통, 만성피로, 자가면역 질환, 위장 연결 고장, 위산 역류, 위염, 만성 소화불량 동반. 가스가 장을 지속적으로 팽창시키면 장 운동 저하, 변비, 복부 비만, 지속적 염증 상태 유지. 장내 황화수소가 장세포를 공격. 장내 점막 손상, 대장 용종, 대장암 전단계 가능성 증가. 단순 방귀가 아니라 당신의 장이 썩어가는 경고입니다. 가스 줄이는 5가지 생존 루틴. 1. 저포드맵 식단 시작하기.
발효 유발 음식 피하기. 양파, 마늘, 사과, 우유, 밀가루, 콩류. 식이섬유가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발효를 유발할 수 있음. 2. 식사 속도 줄이기. 최소 15분 이상 식사 한 입에 30번 이상 씹기. 빨리 먹으면 공기를 삼키고 장이 미처 반응하기도 전에 음식이 들어감. 가스 2배 발생. 3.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병행 섭취. 유산균만 먹지 말고 그 유산균이 먹고 자랄 수 있는 식이섬유 프리바이오틱스도 함께 섭취. 추천 조합 락토바실러스 이눌린, 프락토올리고당. 4. 장 운동 유도 운동 걷기, 트위스트 스트레칭. 식후 10분 복부 걷기 장운동 촉진 가스 배출. 하루 2회 이상 가볍게라도 몸을 비틀어 주세요. 장이 눌리면 배출됩니다. 5. 가스 일지 작성하기. 어떤 음식을 먹고 배에 가스가 찼는지 매일 기록. 습관화된 발효 음식을 제거해야 해결됩니다. 마무리. 어릴 때부터 방귀가 많았어요. 방귀는 당신 장 건강의 흑역사 기록입니다. 장은 제2의 뇌입니다. 그 장이 지금 SOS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유해균은 더 늘고 점막은 더 손상되며 장은 점점 썩어갑니다. 이제는 참지 마세요. 방귀는 우리 몸이 보내는 가장 원초적인 경고입니다. 지금 당장 아래 댓글로 가스라고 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